안녕하세요, 봉봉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해서 집에서 뒹굴거리다가 빵꾸난 튜브나 때울까 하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떼어보는 건 처음인데요. 연습 삼아 해보려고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참고하든가 말든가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처음 떼어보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저는 클린처 타이어를 쓰기 때문에 항상 여분의 튜브를 가지고 라이딩을 하는데요. 보통 빵꾸 나면 튜브를 교체를 그냥 해버립니다. 거기서. 로드 튜브는 보통 떼어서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보통 빵꾸 나면은 뭐 튜브를 다 버렸었거든요. 근데 떼어서 한번 써보니까 크게 이상은 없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빵꾸 난 거를 바리바리 다 싸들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직접 한번 떼어 보려고 연습 삼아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자, 먼저 준비물은 펑크 패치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 앞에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 한 개, 자, 요거는 파크툴에서 나온 슈퍼 패치라고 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일반 그냥 스티커처럼 일회용 형식의 스티커 형식입니다. 요거를 하나씩 뜯어 가지고 바로 빵꾸 부위에 탁 붙이면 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사포도 있고요. 안에 이 몇 개죠? 안에 6개. 네, 6개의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요거는 뭐 아주 간단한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 공구통에 항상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아주 급할 때 쓰려고. 근데 아직 뭐 한 번도 써보지는 않았습니다. 맨날 튜브를 그냥 바로 갈아버리기 때문에 이건 안 써봤어요. 자, 그리고 패치의 갑 중에 갑이죠. 번개표 패치입니다. 자, 이게 뭐 최강 성능을 자랑한다고 하는데, 자, 요거는 뭐 휴대성은 많이 떨어집니다. 이거는 뭐 그냥 가정에서 사용하기 좋게끔 나와 있는데, 자, 안에 보시면은 내용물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본드가 대용량으로 한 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패치가 엄청 많아요.
30개네요. 6, 5, 30. 30개의 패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평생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번개표 패치를 가지고 빵꾸를 때우는 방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왜 사포가 없죠? 와, 이거 뭐 빼먹으셨나? 어이가 없는데 일단 제가 사포를 하나 구해 가지고 요거를 쓸게요. 요 안에 있는 사포를 쓸게요. 자, 이 사포를 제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포가 왜 필요하냐? 자, 좀 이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준비물이 빵꾸난 튜브가 있어야 되겠죠? 자, 요거 빵꾸난 튜브입니다. 자, 제가 미리 빵꾸난 곳을 찾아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먼저 빵꾸를 떼우려면은 이 바람을 완전하게 이제 다 빼주셔야 돼요. 뭐 물론 빵꾸가 나면은 뭐 바람이 다 빠지겠죠. 자, 이 사포를 어디에 쓰느냐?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빵꾸는 현재 여기에 지금 딱 여기 고무 접착 부위라고 합니까? 하여튼 여기 오돌토돌한 부분 여기에 빵꾸가 나 있어요. 그래서 펑크 패치가 잘 붙게 하려면 이 부분을 다 갈아내야 됩니다. 이 위에다가 바로 붙이게 되면은 뭐 패치가 뜨면서 그 사이로 바람이 또 들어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이물질 제거라든지 이런 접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사포로 갈아내야 됩니다. 일단 요거를 제가 한 개를 잘라 볼게요. 자, 요 하나를 자르겠습니다. 자, 사포 갈 부위를 이 패치보다는 조금 더 크게 갈아내셔야 돼요. 그래야 접착이 잘 됩니다. 자, 일단 한번 제가 갈아 볼게요. 이거 저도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돌토돌한 이 부위를 평평하게 다 갈아내야 돼요. 잘 되나 이거? 아, 갈리고 있습니다. 이 또 너무 뭐 많이 갈면 안 되겠죠. 그럼 또 빵꾸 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살살 살살 문대주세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갈렸죠. 이 튜브가 붙어있던 접합 부위가 이렇게 매끈하게 갈렸습니다. 조금 더 갈아볼게요. 근데 구멍을 못 찾겠네요. 구멍 <laughs> 표시한 흔적이 사라지다 보니까 좀 구멍이 어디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아이씨, 어디지? 아, 안 보입니다. 제가 이거 다시 바람을 넣어 가지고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아, 이거 못 찾겠네요. 이게 갈리면서 메꿔졌나? <laughs> 바람이 안 셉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물에 담가봐야 되겠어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기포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저 부분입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표시를 했고요. 자, 다시 바람을 빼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붙이시면 안 돼요. 바람을 완전히 다 뺀 다음에 붙이셔야 됩니다. 자, 일단 물기 묻은 부위를 제가 한번 닦아내고요. 자, 이제 본드를 발라 볼게요. 자, 요 크기 맞게. 자, 오늘 처음 써봅니다. 자, 얇게 도포해 주세요. 얇게. 야, 진짜 돌겠네요. 이 또 안 보입니다. 이 표시한 데가. 아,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대충 제가 이 상상을 해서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붙여 볼게요. 자, 붙이는 방법은 자, 요렇게 뜯어 주시면은 투명 비닐 위에 이 패치가 붙어 있습니다. 요거를 그대로 붙여 주시면 돼요. 아까 빵꾸난 부위에다가. 자, 맞기를 기도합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끝난 거예요. 이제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이 비닐 테이프를 살짝 안 일어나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잘 된 것 같긴 해요. 자, 보시면은 잘 붙었죠. 잘 붙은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잘 붙었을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완벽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하고 이 구멍 위치만 잘 맞았다면 퍼펙트인데, 다시 한번 담아 볼게요. 물에. 이야, 정확하게 된 것 같네요. 쉽죠? 자, 저도 합니다. 오늘 처음 해본 저도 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뭐 집에 못 쓰는 빵꾸난 튜브가 있다면 한번 연습 삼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거는 누구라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알고 있어야 될 기본 지식이기 때문에 기본 기술이니까, 자, 요거는 집에서 연습해 보시는 거를 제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뭐 어설펐지만은 그런대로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 번개표 패치 얼마 안 합니다. 인터넷에 뭐 3,000원 정도만 하면 구입할 수가 있는 제품이니까 구입하셔가지고 가정에서 이런 빵꾸난 튜브들, 특히 MTB는 뭐 빵꾸를 뭐 많이 떼어서 쓰시니까 사용하시기가 상당히 좋을 겁니다. 뭐 가격적인 부담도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사가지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영상이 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상으로 튜브 빵꾸 떼우기 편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더.